안녕하세요. 절세 전문기업 MG세무조사 컨설팅입니다. 모든 소득에는 세금이 있다는 과세 원칙에 따라 상대방으로부터 아무런 대가 없이 재산을 이전받아 생기는 소득에 대해서도 세금이 부과됩니다. 이것을 증여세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세법에서는 특수관계인 간에 일어나는 증여에 대해서는 증여재산공제를 적용하여 일정 금액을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증여재산공제 금액은 나와 상대의 관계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배우자 6억 원, 자녀 5천만 원, 미성년자인 자녀 2천만 원, 기타 친족 1만 원을 적용받습니다. 배우자는 법률상의 배우자를 말하며 사실혼은 제외되고 법적 혼인관계에만 6억 원의 금액이 적용되는데요. 입양한 자녀의 경우 양가 모두 생가에 해당하지만 혼인 외 출생자의 경우는 친자 확인 소송 등을 통해 가족관계로 인정받아야만 해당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사실 배우자 증여를 제외하고는 증여세 공제가 적용되는 한도는 크지 않았는데요. 올해부터 적용되는 개정세법으로 2024년 1월 1일부터 결혼이나 출산을 했다면 직계존속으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에 대해 최대 3억 원까지 증여재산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 증여재산공제는 혼인신고일을 기준으로 전후 2년 이내이며 출산 증여재산공제는 아이의 출생일을 기준으로 2년 이내에 부모나 조부모 등 직계존속으로부터 재산을 증여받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특히 출산 증여재산공제는 입양의 경우에도 적용을 받을 수 있으며 미혼 출산 가구도 동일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 출산 증여재산공제는 10년 동안 5천만 원의 기본 공제를 받을 수 있었던 기존 혜택에서 1억 원을 더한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며 남편과 아내 각각 별도로 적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 모두 증여를 받을 경우 최대 3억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4년 달라지는 정부의 정책 중 증여세 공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공제가 10년 단위로 갱신되기에 증여 계획을 미리 수립하셔서 최대 절세하시기 바라겠습니다.